상결. 신나군의 반항아 김주희입니다. 요즘 제가 스튜디오에서 좀 독설을 내뱉었더니 저보고 뭐 위아래가 없다느니 군기가 빠졌다느니 하면서 이런 데를 보냈어요. 아, 제가 뭐 굴할 것 같습니까? 요새는 독한 게 대세예요. 아, 진짜.
어디긴 어디야. 하늘 높은 줄 모르는 그 콧대를 꽉 눌러줄 특전사 부대지. 그나저나 이 사람들 정말 특전사 맞아? 군인 치곤 어째 좀 어설퍼 보인다 했더니 거봐 거봐 다 어린 학생들이네. 한창 교복 입고 공부할 나이에 군복이 웬 말인고? 이거 혹시 말썽꾸러기들만 모아서 단체 기합 받는 거야?
말을 잘 듣게 된 것 같습니다. 잘 안 들으면은 막 훈련 많이 시키고 그래가지고 자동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지금은 특전 캠프 기간. 이들은 모두 여름방학을 맞아 강한 전사에 도전하러 온 것이다. 특전사라면 참호 격투 정도는 기본. 이게 다 내 한 몸 단련하는 과정이라 생각하니 진흙탕에 굴러도 물놀이 마냥 마냥 웃음이 넘치는데. 재미는 재미고 승부는 승부다. 서로 힘을 합쳐가며 상대팀 밀어내기 한판승. 함께 참여한 아버지와 아들도 오늘은 전으로 뭉쳤다. 이야, 우리 아들 당장 군대 가도 되겠어?
이러시면서 우리는 안심에서 하나다.
저는 여군이 꿈이라서 이런 데 한번 뜻깊은 경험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자, 이번엔 여전사들의 불꽃 튀는 접전. 여자들은 머리채만 잡는다는 편견은 버려. 박진감으로 따지면 그야말로 특전사감. 우와, 살벌하기 그지없다. 세상에나 그 독하단 김주희조차 기를 못 펼 정도.
꽂혔는데요.
힘으로 안 되자 잔머리 굴리는 주희. 얼씨구나, 남들 다 싸울 때 뒤에 숨어있다가 묻어가시겠다. 그래가지고 특전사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결국 딱 걸려 처절한 음주를 당하는 주희. 이것이 바로 비겁자의 춤이다. 하지만 아직은 시작에 불과했어. 어라, 왠지 낯설지 않은 다음 훈련장은?
화학전, 생, 생물학전, 방, 방사능전 이 세 가지를 의미합니다.
뭐 또 한 거예요?
안경 낀 상태로 쓸 수 있습니까? 안경 벗고 낍니다.
그래서 일단 써보긴 했는데
앞이 안 보여.
아이고, 앞이 캄캄하다 캄캄해.
저희 세 명은 들어가서 댄스를 하는 걸 미션으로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가 원하는 건 뭐? 댄스 화이팅!
아네, 과연 저 안에 들어가서도 춤출 정신이 있을까요? 도전자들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시에스탄 향기로 가득 메워진 가스실.
가고 싶었는데.
<laughs> 이제 곧 지옥을 맛보게 해주마.
제 연주 때문에 하루 늦게 갔거든요.
하나둘 입장하는 방독면 부대. 아니 그런데 저 민낯은 뭐야?
어, 주희 씨 안 쓰고 들어갔네요. 네, 안 썼어요. 네? 저 신나군 리포터인데요.
아니 뭐야, 우린 사람도 아니야?
네.
손 떨고 있네요.
자, 다 들어왔으면 신속하게 방독면 벗습니다. 실시!
아, 이제 시작이 되는 거군요.
방독면 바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리가 없는 학생들. 순순히 방독면을 벗는데. 가만, 이게 무슨 냄새야? 왜 갑자기 눈물이 나지? 엄마! 갑작스럽게 몰려드는 극한의 고통. 아까 춤춘다던 친구들도 예외가 없다. 그래도 방송에서 한 약속이라고 눈물에
대단한데요, 눈물도 안, 나, 안 흘리시고.
아, 진짜 눈물 없이 못 봐주겠네.
매워요.
저기보다 더 무섭네요.
힘들어요. 강해요.
우리 주희 언니 진짜 영웅.
세 번 하면 이 정도야. 애들이 약해. 이 정도 가지고.
아니, 가스 피운 거 맞아요, 지금?
진정한 특전사라면 이보다 더한 것도 해낼 수 있어야 하는 법. 특전사들의 fast rope 시범이 이어졌다.
아,
비행 중인 헬기에서 밧줄 하나에 의지해 하강하는 고난도의 기술.
했어요, 진짜?
나도 저렇게 멋진 특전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자, 용감하게 헬기 레펠에 도전하라.
기절.
하사 이동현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마치 날개라도 달린 듯 과감한 점프.
하사 이동현 하강 끝! 하사 이동현 하강 준비
아, 이거 진짜.
특전사에게 두려움이란 단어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 듯한데.
특전 캠프를 실시하는 목적은 국민들에게 특전 캠프 통해서 우리 육군의 진정한 참모습을 보이고 몸소 체험함으로써 건전한 시민정신과 국가 안보관을 바탕을 두는 데 중점을 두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끌고 가고 싶네요, 우리 엠씨님. <laughs> 진짜 무서웠습니다.
헬기 레펠 도전에 앞서 간단히 몸풀기부터 시작하는 도전자들.
이게 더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거 이거 몸풀다가 줄 잡을 힘도 안 남겠네. 그동안 어찌나 굴렀는지 웬만한 얼차려엔 면역이 다 생긴 소녀전사. 반면 고통에 몸부림치는 저 처자는 우와, 설마 진보라?
아, 진짜 힘든 거 할 때는 안 오고 말이야. 늦게 와가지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바빴어요. 스케줄이 지금 끝나가지고 엄청 빨리 왔는데 지금 이 시간이. 진짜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할 게 뭐 있나요? 그냥 엎드려 뻗치세요. 긴 생머리를 질끈 묶고 특전사에 도전한 피아니스트 진보라.
아, 저거 전가요? <laughs>
그동안 그토록 동경해온 군복이 이렇게까지 무거울 줄 상상이나 했을까.
저 그래서 벌 받았어요.
하지만 의욕만은 넘치는 재즈 전사, 얼마나 넘치는지 마지막 구호도 했다.
아, 저걸 제가 모르고 한 거예요, 마지막 구호를. 언니가 말해줬는데 몰라가지고 끌려 나가서
오늘은 주의 자리를 보라가 대신 채우는구나.
혼자 끌려 근데 저것 때문에 재밌었어요.
보라양, 가혹한 군대의 세계에 첫발을 디딘 소감이 어때요?
끌고 왔어요, 또 막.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정말 카메라 의식 안 하고 했습니다.
정말? 정말? 진정? 이제 멋지게 뛰어내릴 일만 남았는데.
오, 높다.
아이고, 현기증.
저기 한번 대롱대롱 매달렸어요.
사람이 제일 공포를 느낄 수 있는 십 미터의 높이인데 저희도 실제로 탈 때는 많이 다리도 떨리고 많이 힘들고 그렇습니다.
다시 보니까 화장실 가고 싶네요.
급격히 어두워진 주희의 표정.
<laughs> 진짜 갑자기 또
산전수전 다 겪은 소녀전사의 입에서 처음으로 우는 소리가 나온다.
자, 괜찮아. 안 죽습니다. 안 죽어.
아니 근데 다리는 어떡해. 다시라도 무서워요.
어, 진짜 무서워. 언니 진짜 눈물 눈물. 어.
자, 안전합니다. 화이팅!
그 순간 돌발 상황 발생. 긴장한 나머지 중심을 잃고 통닭이 된 주희.
저도 저랬어요. 저도. 전 저기 다리가 걸렸어요.
어쨌든 고비를 다 넘기고 끝까지 도전을 완수해냈다.
죄송합니다. 어, 하고 나니까 별거 아닌데 위에서 괜히 조마조마한 거예요. 다리 떨리고.
소녀 전사가 이 정도인데 우리의 가녀린 보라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아, 잠깐만요. 어떻게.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잠깐만요. 이거 뒤에는 어떻게 해요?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됩니다.
역시나 점프에 제대로 서보지도 못하고 실패.
아, 저 아니, 의뢰 저렇게 되나 봐요. 다리가 저기 걸렸어.
용기를 내서 재도전하는 보라. 과연 이번엔 어! 언제 그랬냐는 듯 멋진 자세로 성공!
어, 멋지다. 다시 보니까.
십 번 진보라 교육생 하강 끝!
저 근데 엄청 울었어요.
특전사 쉽죠잉.
아, 이건.
레펠을 해냈다 해도 아직 방심은 금물. 캠프의 클라이맥스, 공수훈련이 남아있다. 낙하산을 타고 작전 지역에 침투한 특전사에게 모형탑 강하는 필수 코스. 높이는 아까와 같은 십일 미터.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몸을 넘기는 소녀전사. 이미 두려움을 극복한 그녀에게 훈련은 더 이상의 공포가 아니다.
예. 근데 진짜 주희 언니가 대단하신 게 맞아요. 예.
배짱도 자세도 모두 만점!
어, 시원하네요 아주. 날아갑니다. 진보라, 봤지? 언니 이 정도야.
힘차게 뛰겠습니다.
그런데 일로 가요.
네, 일로.
저도 말이 많아지고 있어요. 점점 막 질문할 거 많고 막
네, 앞으로 뛰면은 멀리 바라보고 밑에 바라, 보지 말고. 자, 문에서.
이렇게 해서 니은자 하는 겁니까?
저 계속 되짚어보고.
예, 맞습니다. 자, 그만 입 아프죠? 계속 물어봅니다. 자, 문에서.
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 할 수 있어요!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물며 헬멧까지 떨쳐 나약함과 당당히 맞선 그녀.
근데 좀 시원은 했어요. 저거는. 헬기가 너무 무서웠어요.
어느 순간 가녀린 그녀도 어느덧 소녀 전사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
헬기. 근데 저거 끝나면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제가 다시 태어나면 꼭 군인이 될 거지만 아, 이번에는 아, 음악으로 나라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음악이 낫지?
네.
네, 여기서 오늘 신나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진보라 씨는 오늘이 마지막 회였고요. 어, 뭐 이제는 제가 고정으로 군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작네요.
군인 여러분, 사랑해요. 안 되면 회개하라!
나는 할 수 있다.
특전에서 화이팅! 특전사 화이팅!